바보들의 이야기. 시 김정섭, 낭송 박영애. 가을 햇살 짧은 날 길을 걷는다. 붉게 멍든 낙엽 쌓인 숲길을. 좁은 공간에서 창밖을 물끄러미 보고 있을 당신. 가을 바람에 멍이 든 나뭇잎, 그리움 세 글자에 눈물이 흔들리며 바보가 된 당신. 또 하나의 바보는 바보를 놓지 않습니다. 긴 겨울을 품고 있을 당신. 따스한 봄날 연근 햇살처럼 다가와서 붉은 낙엽 허공을 비행하듯 그렇게 그리움 두고 바람이 된 당신. 오늘은 당신이 머무는 그곳, 그 들길을 걸어보고 싶습니다. 그리움이 중독된 당신이 있는 그 길. 참 산이 푸르듯 붉습니다.